LS그룹이 주력 사업을 강화하는 동시에 미래 성장 가능성이 높은 신규 사업을 발굴하고 육성하는 데 힘을 쏟고 있습니다. 파트너들과 소통을 강화하는 등 ESG 경영을 통해 사회와 함께 성장하고 발전한다는 의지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올 초 구자은 회장이 신년 하례 행사에서 선포한 비전 2030에 따른 것입니다. 구 회장은 비전 2030을 통해 2030년에는 자산을 2배 늘려 50조 원 규모 시장 선도 그룹으로 거듭나자고 당부한 바 있습니다. 8년간 20조 원 이상 투자 계획을 밝히며 핵심으로 CFE 미래산업을 선도하는 핵심 파트너를 주문했습니다. LS그룹은 ESG를 단순히 리스크 관리 차원이 아닌 친환경 시대를 향한 사업기회 전개의 시대로 인식하고 전략을 수립하고 실행 중입니다. 계열사별로 종합에너지 솔루션 사업 경험을 살려 신재생에너지와 전기차 등 새로운 사업 기회를 지속 발굴하고 추진하고 있습니다.